책 읽기의 중요성은 아는데 이제 아이들이랑 어떻게 읽어야 아이들이 좋아하는지 아이...
어, 친구야, 괜찮아?
음.
라고 한 번 더 말해.
한 번 더 말해줘. 이 책은 뇌과학자로 유명하신 정재승 교수님이 추첨 및 감수를 하셨고요. 독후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놀이 배움지가 함께 제공이 돼요. 이렇게 종이가 묶여져 있지 않고. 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 대상은 유아하고 어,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이 읽으면 좋을 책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아이랑 독서를 하실 때 어떻게 어, 장려하시면 되는지, 어떻게 독후 활동을 하고 아이가 책을 좋아하게 만드는지 이런 내용도 함께 담아볼게요. 본 영상은 책 소개를 해드리면서 공구로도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구매 링크나 자세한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기재해 놓았고요. 책 안에 내용 좀 더 담아서 미자모 카페에 글 올려놨어요. 오늘 책 소개해드리면서 공구로 진행하는 도서 시리즈 제목은 왜 소중할까요? 이고요. 총 여섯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책은 리즈 레넌이 집필을 했고요. 마이클 벅스턴이라는 사람이 어, 그림을 그렸고 임유진 번역가가 번역을 했어요. 그리고 각각의 책들을 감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전문가들이시고, 제가 이제 뭐 원서랑 이 번역서를 같이 읽었는데 왜 가끔 이제 번역서를 읽다 보면 한국말인데 한국말 같지 않은 뭔가 어색한 그런 문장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의역이 아니라 직역을 좀 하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종종 발생하는데요. 제가 이 책을 아이에게 입 밖으로 많이 읽어줬어요. 그러면서 느낀 점이 정말 한국말로 번역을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막힘없이 술술 읽히고요. 그러니까 글이 굉장히 잘 쓰여졌어요. 우리 부모님들 책 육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역시 그렇게 진행하고 있어서 뭐 거실도 서재화도 만들었고 저희 집에 뭐 테레비도 없고 영상 시청도 굉장히 제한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좀 다양한 것들을 활용을 하고 있는데, 책 읽기의 중요성은 아는데 이제 아이들이랑 어떻게 읽어야 아이들이 좋아하는지, 아이들이 책을 좋아하게끔 만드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랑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일부러 아이랑 책 읽는 시간을 확보를 해요. 일어나자마자 뭐 밥 먹기 전에, 뭐 후에, 아니면 잠자리 독서는 항상 정말 잘 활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낮 시간에도 좀 읽으려고, 읽기를 장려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럴 때 책만 읽는 것보다는 종종 이렇게 독후 활동도 같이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책을 읽을 때 막 뭐 백 권 읽기, 천 권 읽기 이렇게 목표를 한다기보다는 매일 자주 읽어주려고 하는 그 시간을 먼저 확보를 하고요. 저는 그렇게 권수에 많이 의미를 두지는 않아요. 그게 만약에 오늘은 뭐 다섯 권 읽어야지 그러는데 아이가 좀 책 수다를 많이 하다 보면 뭐 세 권만 읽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 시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시간인데 아이가 그 목표를 방해를 하는 행동을 할 때, 그렇다고 느껴질 때 좀 부랴부랴 읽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사실 책 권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시간을 보냈는지가 더 중요한데 말이죠. 그래서 저는 좀 권수를 목표로 한다기보다는 그 시간 확보를 해서 아이의 눈을 맞추고 스킨십도 하면서 좀 얘기를 나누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제가 책을 읽어줄 때도 엄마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이러면서 one way로만 책을 읽어주는 게 아니라 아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 때마다 중간중간에 포즈해서 멈춘 다음에 일시정지한 다음에 아이랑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해요. 에너지도 아끼고 공기도 깨끗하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물건 아껴 쓰고 전기를 아껴 쓰고 또 쓰레기 아무데나 던지고 다니지 말고 또 아무데나 산들 없을 때 딱 몰래 던지지 아무데나 아무렇게나 산에 던지지 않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닐까요? 자동차를 타고 다닐까요?
걸어다녀.
먼 곳을 가면 자동차보다 버스나 기차를 탈까요? 자동차를 탈까요?
자동차.
민서는 그렇게 하고 있나요? <laughs> 진짜?
아니,
넌 어떻게 하고 있어?
나 지금 유치원 가는 게 차로 가고 가까운데도
친구가 울면 어떻게 할까요?
가만히 기다려주고 말하는 걸 뭘 성할, 뭘 속상한 건지 기다려줘요.
어, 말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나누어요.
응. 맞아, 나누어요라고 써 있어요. 친구가 넘어지면 어떻게 할까요?
괜찮아 하면서 응이라고 말할 때까지 기다려줘요.
<laughs> 또 기다려줘? 아, 그렇구나. 친구가 도와주면 어떻게 할까요?
고마워 라고 말해요.
아, 그렇게 말해주면 돼? 네, 민서 계속 기다려준다 그랬는데 만약에 친구가 기다려주는 거 말고 더 괜찮아? 친구야 괜찮아? 이렇게 말해주길 바라는 건 아닐까? 아니야? 어, 괜찮아라고 얘기했는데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이제 기다려주면 되는 거야? 아, 음.
마, 먼저 말하면 그걸 기다려주지 않고 말을 안 하면, 안 말하면 그냥 친구를 기다려줘요.
음. 저기에, 어,
근데 그래도 안 되면은 어 친구야 괜찮아 라고 한 번 더 말해.
음. 한 번 더 말해줘. 이것도 좀 아이들의 그 기질이나 성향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 이게 언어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의 원래 가지고 있는 그 성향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아기 때부터. 뭔가 질문을 했을 때 정말 제잘제잘 수다수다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좀 과묵하게 엄마의 얘기를 그냥 들어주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좀 적절하게 좀 잘 활용하면서 너무 과묵하게 듣기만 하면 또 중간중간에 엄마가 질문을 던질 수도 있고 또 아이가 이야기보다는 너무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서 얘기만 한다면 또 그것도 좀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아, 그 다음 장을 한번 넘어가면서 얘기를 나눠볼까? 뭐 이런 식으로 유인을 하면서 끝까지 완독을 하는 것을 장려할 때도 있죠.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완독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정말 아이랑 나누는 대화를 되게 소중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책 읽는 시간이 아이에겐 굉장히 추억으로 남고요. 엄마가 뭐 설거지를 한다거나 뭐 다른 일을 할 때 아이가 혼자 그 책을 꺼내봐요. 그러면서 혼자 막 키득키득 웃는다거나 나중에 그 책을 다시 갖고 와서 읽어달라고 하면서 예전에 우리가 나눴던 대화를 언급하면서 우리 그때 그런 얘기 했었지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할 때도 있거든요. 아이들이 어쨌든 그 잠재의식 속에 어딘가에 저장이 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독서라는 활동이 이렇게 재밌고 엄마와의 소중한 시간을 만들고 이런 활동을 하고 이렇게 이어갈 수 있다면 그런 어렸을 때부터 좋은 인식을 만들어 주시면 나중에 초등학생이 돼서 나중에 초등학교 뭐 중학년, 고학년이 되었을 때 책에 대한 부담감이 훨씬 줄어들 수 있고요. 그리고 책은 워낙 좋은 추억이 많다 보니까 그냥 당연히 읽는 거, 그냥 심심하면 읽고 독서는 노는 거, 이런 식으로 좀 습관과 생활의 시스템이 구축이 되면 뭐 책 읽어라 이런 거 안 하셔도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쏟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러기 위해선 지금 어렸을 때 영유아기부터 시작해서 유아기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 부모님이 정말 따뜻하게 정말 최대한 좋은 추억을 만들어 주려고 뭔가 지식을 자꾸만 이렇게 넣으려고 인풋을 주려고 한다는 그런 마음보다는 부모님들도 아이들도 이 소중한 시간 만들기 프로젝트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신다면 어느 언어로 진행을 하시던 간에 책에 대한 인상은 좋게 남아있을 거고 그 과정이 쌓이다 보면 습관이 분명 잡혀지리라 생각이 들고요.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책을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데요. 아이랑 정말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 수 있게끔 장려하는 책의 스타일이에요. 한 권씩 한번 살펴볼게요. 저희 딸이 가장 좋아하는 책은 바로 이 책이었어요. 가족, 왜 소중할까요? 이고요. 이 책은 놀이치료사 유은희 작가님이 추천 및 감수를 하셨고요. 이 작가님은 세 아이의 엄마세요. 삼형제. 잘 노는 아이의 잠재력이라는 책을 집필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다음 책은 성장하는 뇌, 왜 소중할까요? 이고요. 이 책은 뇌과학자로 유명하신 정재승 교수님이 추천 및 감수를 하셨고요. 네, 정재승 교수님은 워낙 유명한 분이시니까 다 알고 계시리라 생각이 들어요. 저 역시 열두 발자국이라는 책을 읽고 정말 팬이 됐는데 이 책 안을 살짝 보시면 뭔가를 설명을 해줄 때 그냥 뭐 뇌는 이런 거야 라고 설명한다기보다는 자꾸 질문을 던져서 아이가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유인을 해요. 우리의 뇌는 뭐 뼈 안에 있어요. 우리의 뇌는 마치 말랑말랑한 스펀지 같아요. 그러면서 새로운 것 배우기, 글쓰기, 먹기, 상상하기 이런 식으로 우리의 뇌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귀여운 그림과 함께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건강한 몸과 건강한 뇌. 잠을 잘 못 잔 날은 기분도 좋지 않아요. 뇌가 충분히 쉬지 못해서예요. 몸과 뇌는 이어져 있거든요. 몸이 건강해야 뇌도 건강해요. 몸과 뇌를 건강하게 하려면 이렇게 해봐요. 그러면서 물을 충분히 마셔요. 과일과 채소 같은 몸에 좋은 음식을 많이 먹어요. 활동적인 놀이를 해요. 잠을 잘 자요. 아이가 만약에 자기를 싫어한다. 일찍 자야 되는데 그러면 어 우리 아까 그 책 봤잖아. 거기서 건강한 몸과 건강한 뇌를 가지려면 뭘 해야 된다고 했지? <laughs> 그러면서 이제 아이 입에서 물을 잘 마셔야 돼요. 잠을 잘 자야 돼요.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뭔가 유인을 할 때 책을 자꾸 빗대어서 얘기하는 그런 가정 분위기를 만들기에 좋은 것 같아요. 나는 무엇을 잘하나요? 그러면서 이렇게 본문에 있는 생각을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질문을 또 던져줘요. 그래서 아이들의 생각을 끌어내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읽다가 이제 아이랑 주거니 받거니 얘기를 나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요? 나는 무엇을 잘하나요? 그러면서 여기 나온 example이 날마다 연습하기, 책을 읽고 새로운 것을 배우기, 어른들에게 궁금한 것을 물어보기. 아이가 뭔가를 잘하고 싶을 때 책을 통해서 아이도 답을 얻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이 육아할 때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좋은 내용이 담긴 책인 것 같아요. 책 안에 담겨있는 이런 문장들을 일상생활 속에서 이제 사용을 하다 보면 좋은 가정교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아이들에게도 되게 유익하지만 읽어주는 부모님도 아 맞아 이거지 이렇게 발전하는 거야. 부모님들도 좀 뭔가 조바심이 나고 답답하고 그럴 때마다 각성하시기 좋은 책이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여기서 끊임없이 도전해요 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건 비단 아이들에게만 국한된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제 어른들도 부모님들도 끊임없이 도전을 하고 이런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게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 과정을 아이에게 어떻게 지도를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여기서 나온 얘기처럼 어떻게 계속 도전을 할까요? 그럴 때 나는 그림을 잘 못 그려 대신 나는 그림을 아직 잘 못 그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끔 장려를 하는 거죠. 실수할까봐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는 실수하면서 배워요. 이런 말도 너무 너무 뻔한 얘기 같지만 사실은 진짜 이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얘기잖아요. 어떻게 그 실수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더 발전해 나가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지 그거를 배워나가는 게 우리 인생인 것 같아요. 그거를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좋은 책 통해서 어려서부터 귀에 못이 박히게 얘기를 해준다면 정말 뭔가 좌절스럽고 실수하는 것이 두렵고 남들 보기에 창피할 것 같아서 시작조차 못하는 그렇게 성장할 수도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책을 미리서부터 보여주면서 괜찮아, 원래 모두 다 이렇게 실수를 하는 거고 도전하는 건 되게 중요한 거야 아직 못하는 거지 원래부터 못하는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해준다면 아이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좀 더 도전 의식을 갖고 뭔가를 적어도 해보려고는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좋은 책을 보여주면서 아이랑 대화도 나누고 저부터서도 이렇게 실천해야겠구나, 생각을 이렇게 가져야겠구나 라면서 저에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에 도움이 되는 단어들도 있어요. 여기 뭐 긍정적, 노력, 상상력, 성장, 충고 이런 말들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책을 보면서 어휘력도 향상시키고 아이랑 대화도 나누고 살다 보면 우정은 변할 수도 있어요.
우정이 뭐예요?
우정, 이건 맛 이런 거지. 이 책이 또 좋은 게 이렇게 독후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놀이 배움지가 함께 제공이 돼요. 이렇게 종이가 묶여져 있지 않고 낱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게 보통 여기 이렇게 스테이플러를 찍으면 이렇게 손이 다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냥 저는 이렇게 나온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원하는 것들을 그때그때 꺼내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권당 열두 장이 제공이 돼요. 세트로 생각하면 칠십이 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드릴 건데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제공해드리는 이 놀이 배움지를 다운로드를 받아서 다시 인쇄해서 사용이 가능하시고 추가로 워크지가 만들어져서 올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독후 활동을 할 때마다 또 다시 책을 읽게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또 더 많은 대화를 나누고 또 더 확장된 독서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알차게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현직 유치원 선생님들이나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많이 참여하셔서 만들었다고 들었어요. 다음 책들은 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어, 이 책은 우리 몸 왜 소중할까요? 인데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이신 하정훈 원장님이 추천 및 감수를 해주셨고요. 혹시 가정에 삐뽀삐뽀 일일구 이유식 가지고 계신가요? 그 책 집필하신 분이 바로 하정훈 원장님이세요. 다음은 동물 왜 소중할까요? 이고요. 이 책은 동물행동학자 박시룡 교수님이 추천 및 감수를 하셨고요. 박시룡 교수님 같은 경우는 끝나지 않는 생명이야기란 책을 집필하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다음은 친구 왜 소중할까요? 이고요. 추천 및 감수는 영유아 교사 협회더라고요. 저희 딸은 이 책도 되게 좋아해서 같이 얘기를 참 많이 나누었어요. 유치원생이다 보니까 친구 관계에 대해서 벌써 좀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관련으로 이 책을 통해서 단짝 친구라던가 아니면 내가 이 친구를 좋아하는데 저 친구를 나를 피한다거나 그런 식으로의 고민을 벌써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많이 보면서 아이랑 친구 관계에 대해서라던가 단짝 친구에 대해서라던가 친구들하고 다 같이 노는 거에 대해서 또는 뭐 우정에 대해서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나눌 때 이 책을 활용하면서 대화도 나누고 놀이 배움지도 같이 활동하면서 어, 되게 좋은 시간을 가졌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구 왜 소중할까요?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세계자연기금 해양보전 이영란 팀장님께서 추천 및 감수를 해주셨어요. 이영란 팀장님 같은 경우는 바다 이야기라는 인터뷰가 굉장히 유명하세요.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제가 아래 링크 걸어둘게요. 그것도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통해서 곰세마리 출판사에서 출간된 왜 소중할까요? 라는 여섯 권의 그림책 시리즈 소개해드려봤고요. 그거와 관련된 이런 놀이 배움지도 소개해드려봤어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책이라서 저는 더 믿음이 가기도 했고, 실제 저희가 읽어보고 좀 뭐 독후 활동도 하고 그러면서 느꼈던 점이 생각하는 힘도 기르고 다양하게 제공된 놀이 배움지 통해서 이런 식으로 책 육아하기 너무 좋은 시리즈를 만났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도 공유해드리면서 또 좋은 기회가 닿아서 공구로 진행해 봅니다. 가정에서 아이들과 책 같이 읽고 좋은 추억 만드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